소윤아 어딨어? 소윤아, 엄마가 해냈어. 이게 뭘까?
아니,
이게 포켓몬빵이야, 소윤아. 이게 포켓몬빵이야, 진짜. 이게 새로 나온 거야, 오늘. 엄마 겨우 구했어, 겨우. 진짜로. 소윤아, 아니야. 소윤아, 안 기뻐? 이거 엄마 겨우 구했어.
가짜잖아.
진짜야, 여기도 있어.
빠빠. 우와! 포켓몬빵! 잠깐만, 이거 진짜 포켓몬빵이야?
그거 엄마가 오늘 편의점에서 진짜 운 좋게 물건 내릴 때 갔는데 또 이게 포켓몬빵 시즌2래. 오늘 처음 나온 거래. 그래서 구하기 더 힘든 거야, 이거.
<coughs>
봐봐, 소윤아. 이거 진짜 더 비싸고 가격도.
근데 왜 찍고 있어?
소윤이가 이거 포켓몬빵 진짜 먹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이거를 추억에 남기려고.
엄마가 포켓몬빵 아니다며!
엄청 구하기 힘들어서. 봐봐, 봉지 안에도 있어. 딱 3개 들어온 거 엄마가 다 사온 거야.
이게 뭐지?
그게 다 포켓몬빵이야, 소윤아.
우와.
새로 나온 거야, 디저트.
내 포켓몬 띠뽀 시리즈 언제? <laughs> 엄마, 근데 CU 어디 CU야?
저기 화장에 갔었어. 그 안에 봐봐. 그 안에 띠부실이란 게 있대. 빵을 하나 뜯어서 봐봐.
여기에도?
응.
여기에도?
다 있대, 그 안에. 3개, 세 군데 다.
나 뭐부터 먹어보지?
그거 엄청 힘들게 구했고, 그 아줌마도 이제 그거 시즌2인데 오늘 처음 나왔는데 진짜 구하기 더 힘들 거래.
그냥 맛있겠다. 100개 사오지?
스티커를 뜯어봐.
뭐 시켜 먹어보지? 이거 먹어볼까? 아까운데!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있지? 근데 여기 스티커가 있어? 이거 어디 심어 있는 거야, 스티커?
그니까 몰라. 열어봐. 엄마도 몰라. 열어봐, 그 뚜껑을 일단.
먹다가 그 중간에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몰라? 열어봐.
잠깐만, 나는 요거 먹어볼까? 아, 뭐 먹지?
일단 하나 뜯어봐. 스티커 봐봐. 뭐 나왔나?
엄마, 나 코카콜라 해. 엄마가 뭐 할 때 찜 해줘.
빨간 거. 저 다 터졌다. 소연아 눌러가지고 저거.
이거? 아니야.
두 개.
뭐 두 개? 요거?
아니, 푸리니의 그거. 베이비슈인가?
안 터졌는데? 뜨거워 있지?
소연이가 그렇게 원하던 피카츄 빵을 엄마가 구해줬다.
이렇게 뜯어볼게.
응.
오늘 왜지? 이렇게 떨리지?
어, 귀여워.
뭐야? 아! 귀여워! 한번 먹어볼게.
음,
맛있다.
맛있어?
딸기 크림이 들어가 있어.
어, 딸기 크림.
떡볶이.
음, 다른 것도 뜯어보자.
응?
스티커 뭐 들었나?
지금?
음, 궁금하지 않아?
응? 한잔 뜯어봐야지 재밌다. 뾰!
음.
전성기 때 은 자그마치 아파트 60층 높이까지 엄청 크게
개봉 박두.
우와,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 냄새야.
지으셨다고 해요. 세계 최대 불가사의래요. 아니 대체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먹어볼게.
음,
거대한 피라미드를 만들 수 있는지 아무도 몰라서.
혹시 피라미드 무덤에 묻힌 파라오들이 부럽진 않나요?
먹어볼게.
저요? 아, 저는 하나도 안 부럽죠. 저만의 아름다움, 저만의 판타스틱이 있거든요. 100년 전에 처음 발굴됐을 때 사람들이 황금보물 1300개가 쏟아져 나오니까 아주 그냥 막 난리 법석에 대서특필, 전 세계가 들썩거렸어요.
뭐지? 바닐라 샤베트 있잖아.
음,
그거를 조금 녹인 다음에
와,
음.
좀 덜 차가운 느낌.
무덤이 아니라 보물창고네요.
아, 진짜? 스티커는 어디 있을까?
그중에 보물 하나만 소개해주세요.
그러게.
아, 너무 많은 게 이게 소개가 될까요? 일단 그러면 한 엄청난 보물 중에 하나만 딱 소개하자면 혹시 그거 아세요? 황금 마스크.
이게 딱 보고는 비주얼 같아. 본죽 얘가 이건 <laughs>
영원히 썩지 않는 신의 피부를 의미하는 황금에다가 청금석, 카피석, 흑요석 등등등 색세계
호박죽 같아, 호박죽.
그걸 들어봐. 어, 이게 스푼이었네.
그것도 노화된 파라오한테만 치우는
그걸 밑에 빼서,
육체가
들어서 빼봐, 스티커를.
신의 피부라 불리는 황금으로 만든 가면, 이건 뭘 뜻하는 걸까요?
잡아. 응.
바로 영원한 삶, 영생이 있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근데 소연이 오늘 머핀 두 개 먹었네?
아, 그러네.
아까 이디야에서 초코 머핀 먹고.
이 사후 세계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
찢어져. 정말 찢어져.
응.
괴물 같은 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집트는 세계 4대 문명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뭘까 궁금하네.
사람이 살기 불편한 사막 지역이 이렇게나 많은데 어떻게 문명이 발달할 수 있었던 건가요?
엄마부터 봐봐.
원래는 이 사람이 모이는 게 문명이 발달하는 법이거든요.
어, 누구야? 괴물이야?
특별히 이집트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한 장소는
응? 왜 못생겼어?
귀여워?
청구리.
나일강 근처가요.
괜찮은데? 귀여워.
옛날부터 완전 hot place였어요. Hot place!
한국의 한강뷰.
안 뜯어져?
응.
그걸 잡고 뜯어야 되지.
뭔데?
이제 마지막 빵이야.
알아.
응, 응,
아까운 내 빵. 좀 이렇게 딱 대충 뜯고 스티커부터 개봉해볼게.
응.
궁금한데. 괴물이야?
다 달라 그랬지, 있는 거.
음.
맛은 어때, 소윤아?
응.
맛없지?
맛있는데?
사람들 특주 빵은 다 버린다던데.
아, 왜 버려? 맛있어, 소윤아?
아니, 딸기잼 같은 게 있어.
아, 진짜?
꼬부기, 텅구리, 성원숭 뭐야 이거?
응.